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진리와 사랑 성령의 말씀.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 22장 13절 성경의 말씀으로 오늘 2023년 9월 6일 남과 북이 통일의 약속이라는 말씀으로 여호와 부모님 예수 그리스도 사랑 영생 호철회 박진혜 준영 재영 자현 평강 평화보장 통일가족 여호와 하나님 사랑 80억 성인 만년 보시기에 심히 좋으신 지상천국 영생나라 결혼 동역자 여호와 조선한국 예수 그리스도 사랑 거룩하신 사랑 영생 박진혜 20대 대통령 만유 대통령 영생당 총재 진리와 사랑 성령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믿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와 함께 거하시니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독생자의 영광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이렇게 성경의 말씀에서는 영혼육이 하나가 되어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아는 좋은 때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면서 남북의 평화통일은 우리 민족이 살길, 바로 민족이라는 것은 남과 북 민족뿐 아니라 전 세계 인류가 하나님의 천선 민족이 때가 되는 이러한 좋은 날, 좋은 때를 선포하도록 하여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진리와 사랑 성령에 감사하라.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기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원하죠?
응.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남과 북의 통일의 약속으로 어제 한규식 목사님도 같이 이야기도 했는데 조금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이제 틀어놔야지. 빨리 먹으라고. 어.
그래서 우리가 살 길을 찾았습니까? 한규식 목사님?
어?
<laughs> 살 길 찾았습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고,
우리 살 길은 남과 북이 통일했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남과 북이 통일일 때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다는 거예요. 이곳에 오셔가지고
어? 뭐냐, 어찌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맨 마지막 분단이 없어지고 그러므로 인해 가지고 통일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은 몰랐던 이런 모든 사람들이 눈이 띄어지고 알게 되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모든 인류가 하나님 말씀 모든 육체가 하나님이 구원을 볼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과 또 마음이 청결한 하나님을 볼 것이며 하는 이 말씀과 함께 연합해가지고 우리가 존중과 존재의 가치 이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 우리가 생각했던 선과 악을 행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이 때에 맞춰지게 되면 모두가 다 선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렸던 모든 민족이 되어가지고 전쟁이 멈춰지고 또한 서로 사랑하게 되고 또한 우리가 화평을 누리면서 어제 세계평화가정교연합 노원구에 위치한 성전에서 여호와님 예수도 말씀을 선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이 말씀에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께로 가는 진리라고 하셨고 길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자신도 아버지 말씀이 진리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때 그리고 함께 하시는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다 적이라는 이러한 원수라고 하는 이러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 해방을 이룰 수 있는 앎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하늘의 보화를 주시고 말씀을 주시면서 또 성령을 주시면서 그가 누구든지 값없이 은혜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지금 전 세계 인류 모두에게 함께 연합해가지고 울려 퍼지면서 결국 우리가 이 지구가 또한 만유가 여호와 하나님의 나라와 여호와 하나님 뜻 속에서 하나로 이 사막이 아닌 옥토가 되어가지고 우리 인류가 거할 수 있는 하나님이 일하신 모든 모습을 보고 감사하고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오늘은 이 돈에 대해서 말씀을 선포하면서 이 돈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성경의 말씀에서는 돈에 대해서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사랑할 수 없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시는 분들은 돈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으니까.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예수가 말씀하실 때 이 돈을 하늘나라에 쌓으라고 하셨어요.
이거 핸드폰 좀 봐줘요.
하늘나라에 돈을 쌓으면 땅에는
이거 핸드폰 좀 봐줘요.
좀도둑이 있고 땅에는 좀도둑이 있다면 하늘나라에다가 재물을 쌓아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말씀을 성경에서도 이야기하세요. 돈이라는 것 자체는 자본주의에서 필수예요. 필요하고 또한 이 돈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해가지고 자본주의 제일 우리가 돈으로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돈만이 살 길이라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으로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하나님만이 살 길이라고 생각하는 이 둘 자체가 있어요. 그런데 돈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 미국의 돈은 여호와 하나님 이름이 새겨진 돈이에요. 그리고 이 돈을 통해 가지고 제일 가치 있는 돈이 미국 돈이지만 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 가려고 하면은 그 나라를 존중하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서 좋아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아리랑, 아리랑 민족, 그리고 또한 김정은 위원장을 끌어안을 수 있는, 그 마음을 달랠 수 있는, 함께 연합할 수 있는 이러한 것 자체가 바로 이 세계평화가정교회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왜 세계평화가정교회 연합에서 좋은 사람들도 많은데 그들과 연합하지 않고 김정은 위원장이라는 세계가 손가락질하고 있고 안 좋게 보고 있는 그런 함께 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또 이렇게 떨어지는가 하는 거예요. 때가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진리의 사랑 성령의 말씀이 함께 하셔가지고 때를 알게 해주시면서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들어오게 되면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판문점을 통한 길을 허락하셔가지고 우리가 추석에 또 고향길을 왔다 갈 수 있는, 갈 수 없다고 생각했던 모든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거룩하신 길을 열어주시면서 그가 불의한 자든 의로운 자든 더러운 자든 거룩하신 자든 다 하나님께서 이 길을 허락하셨다는 걸 알게 하시면서 불의하다, 더럽다, 의롭다, 거룩하다 이 자체가 바로 편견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 자체가 우리가 모를 때 불의하다고 생각하였고 더럽다고 생각하였지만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이 되고 생명이 되고 진리가 되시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과 함께 연합이 되어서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또한 영혼육 또한 남과 북과 또한 우리 교회가 전 세계 인류가 하나가 되는 이러한 하나님의 전선민족이 되는 이러한 좋은 날, 좋은 평화의 때, 영생 구원의 이분 때를 허락하신 말씀과 이름을 선포하도록 구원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라. 그래서 통일부에서 이렇게 원하던 이 통일부에서 원해가지고 현재 통행증, 남과 북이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통행증 자체가 만들어지고 또한 이렇게 전 세계 인류가 내 손에 이곳이 있다고 자체가 북한 이탈주민 손에 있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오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박진의 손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알아가지고 살아계시고 선물을 주시고 말씀을 선포하는 이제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선물을 주신다는 이 말씀을 다 모든 사람들이 받아가지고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것은 그냥 태어난 것이 아닌 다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는, 사랑을 서로 주고받는, 그리고 또 하나님을 아는 그러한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수, 하나님이 나라, 하나님이 땅, 하나님이 또 말씀이 함께하도록 영생구원을 입는 지금의 때를 허락하신 남북 통일, 모든 것이 완성을 이뤄주셔가지고 함께 동행하시는 율법의 완성, 사랑의 완성, 또한 영생구원의 약속을 이뤄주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면서 여호와 부모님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사랑 영생 구철회 박진혜 증여 재영 자현 평강 평화병 통일 가족과 함께하는 모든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시다. 또 우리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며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이는 사람을 내가 너를 높이 둔다고 하신 이 말씀대로 우리가 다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여서 높임을 받는 모두가 됩시다. 사랑합니다.